할렐루야. 예, 오늘 이 새벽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거룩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여러분, 그 자녀를 보면, 자녀를 보면 그 부모가 보인다라는 말이 있죠. 그 말은 어, 그 자녀가 부모를 닮았다라는 말이겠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타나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스스로를 거룩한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잡다한 우상들, 그 신들과 구별되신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시며, 우리는 그 세상에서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거룩한 사람이 되라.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여러분, 베드로전서 일 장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행실의 거룩함을 이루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여러분, 거룩한 삶을 살도록 주신 지침이 율법이고, 가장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규범이 출애굽기 이십 장에 나오는 열 가지의 규범, 율법, 십계명입니다. 그리고 오늘 출애굽기 이십이 장은 그 율법의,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한 율법의 확장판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어떻게 거룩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을지, 어, 거룩한 삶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지, 어, 그것에 대해서 크게 크게 두 가지 포인트로, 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영적인 순결함으로 거룩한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 먼저 십육 절과 십칠 절 그리고 십구 절은 육적인 순결함을 이룰 것을 말씀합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 보시면 결혼 전에 처녀와 동침했다면 그 처녀와 결혼해라. 그리고 납폐금을 그, 어, 처녀에게, 신부에게 주어라고 마-, 주라고 말씀합니다. 납폐금이 뭐냐면 그 결혼할 때 신부에게 주는 일종의 배상금, 결혼 지참금, 뭐 그런 겁니다.
여러분, 당시에 농경사회에 있어서 사람은 그 노동력입니다. 그리고 그 노동력은 곧 경제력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여자들도, 여성들도 노동력의 하나로 여겨졌기 때문에 신부로 데려갈 경우에는 약 은 오십 세겔, 그러니까 한 이백 일 정도의 임금을 일시불로 지불하고 신부를 데려갈 수 있는 거였습니다. 자, 근데 만약에 부모가 결혼을 반대하면, 부모가 반대하면, 어, 그래도 돈 그 오십 세겔을 주고 납입금을 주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여러분, 당시 사회 문화는 이 남자들, 남성 우월주의였기 때문에 남자들이 여자를 대할 때는 그 여성은 남자들의 부속물이었고 또 남자들의 재산 정도로 취급되었던 그런 때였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그런, 어, 문화나 어떤 시대적 상황에 맞지 않게 이런 파격적인 율법을 만드셨을까요? 어떤 분은, 어, 하나님께서 여성의 인권, 여성의 인격을 존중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맞습니다. 또 어떤 분은 성을 상품화하지 않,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율법을 만들었다고 말합니다. 그것도 맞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의 흐름 속에서 이해를 한다면 오늘 본문은 육체적 순결을 더 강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육적 순결에 대한 그 내용은 십구 절로 이어지는데요. 십구 절 보시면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죠. 여러분, 육적인 순결을 지켜나가는 것은 하나님과의 거룩한 관계를 이어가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 말씀을 좀 더 우리가 깊이 묵상을 하면요, 십육 절과 십칠 절 그리고 십구 절을 가만히 보시면 표면적으로는 육적인 순결을 강조하는 것이 맞아요. 그런데 좀 더 우리가 자세히 들여다 필요, 어, 들여다보면 이것은 철저하게 영적인 순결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짐승이라고 이야기할 때 여기서 이 짐승은 그냥 짐승이 아니라 다산을 하는 짐승입니다. 새끼를 많이 낳는 짐승들. 자, 그래서 당시를 보면, 당시 시대적 상황을 보면, 어, 자녀가 많고 사람이 많은 것이 노동력이라 그랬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녀를 많이 낳고 싶어요. 그래서 가나안 문화나 혹은 그 애굽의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들은 그 다신, 그 다산의 신을 섬길 때 그 제사를 드리면서 다 그 짐승, 다산을 하는 짐승과 행음을 하는 거죠. 하나님은 바로 이 일을 지적하는 겁니다. 이 행음 자체도 문제지만 곧 이것은 곧 우상숭배로 연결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짐승과 행음하지 말라는 말은 우상숭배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사형에 처하게 되는데요. 하나님은 이 사형에 처하는 케이스를 두 가지 더 말씀하십니다. 십팔 절에 보시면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죠. 레위기 이십 장 이십칠 절에서는 점쟁이와 박수를, 어, 박수무당을 돌로 쳐 죽이라고 마, 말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에서는요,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를 멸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결국 뭐냐면 무엇을 하라고 말, 하지 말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우상 숭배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이, 이것은 곧 십계명의 제일 계명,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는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라는 하나님의 재차 그 말씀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재차 그 말씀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십육 절과 이십 절까지 나오는 육체적 순결은 영적 순결과 연결이 되어져 있고, 이 영적 순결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유지될 때 우리가 이 영적, 어, 순결을, 어, 유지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므로 하나님의 그 거룩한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는 육체적 순결뿐만 아니라 영적인 순결을 이루어야 하고, 그 영적 순결을 통해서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는 거룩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자, 두 번째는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웃을 향해 거룩함을 실천하라는 겁니다. 이웃을 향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실천해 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는 소위 그 약자 보호법이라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은 약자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약자를 살피시고 약한 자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에서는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굽게 하시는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어, 여러분, 성경에서 나그네, 과부, 고아는 어, 약한 자들을 대표합니다. 어, 이 사람들은 딱히 의지할, 사, 어, 의지할 사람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재력도 없고 권력도 없고 능력도 없고 힘도 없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런 약한 자들을 해롭게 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만약 이 가난하고 힘없는 이들을 곧 이 힘없는 이들이 고통과 억울함 속에 부르짖는다면 하나님께서 갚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본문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만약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여러분, 약한 자를 보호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은 아주 아주 단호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이십오 절을 보시면요, 이런 말씀이 나와요. 가난한 자에게 이자를 받고 돈을 빌려주는 행위를 금지하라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이십오 절 보시면 채권자, 채권자라는 단어가 나와요. 채권자. 히브리어 그 어근을 찾아보니까요, 이 채권자라는 말이 수탈하다, 강요하다, 고리를 물게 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채권자란 높은 이윤을 책정해서 가난한 사람을 수탈하는 그런 사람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이런 채권자가 되지 말라는 거예요. 가난한 자에 대한 하나님의 세심한 사랑과 배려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만약 가난한 사람이 옷을 담보를 잡히게 된다면 해가 지기 전에 그 옷을 돌려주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 팔레스타인, 팔레스타인 지역은 낮과 밤의 일교 차이가 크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밤에 그 이불을 덮고 자야 되는데 당시 문화는, 당시 사람들은 이 옷을 이불처럼 모포처럼 덮고 살았습니다. 특별히 이 가난한 자들의 이 옷은 그들의 생명과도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녁에 그 이불, 옷을 덮고 자야 되는데 그 한 벌 있는 옷을 담보로 맡기고 저당을 잡히게 된다는 얘기는 다시 말해서 생명을 저당 잡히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것을 막기 위해서 가난한 자들의 옷을 해가 지기 전에 돌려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약한 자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약한 자를 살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그 약자를 하나님께서 특별히 돌보시는데 오늘 우리에게도 가난한 자, 고아와 과부, 나그네 이런 자를 살피고 돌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바로 이렇게 이러한 이웃을 돌보는 사람이 거룩한 사람이고 이웃을 돌보는 사람이 그런 삶이 거룩한 삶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약자를 돌보고 가난한 자를 살피고, 예, 소외된 자, 소외된 자를 돌아보는 일들, 이런 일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하는 행동, 할 수 있는 행동입니다. 하나님 없이 병들고 가난하고 소외된 자를 돌보는 사람들, 약한 자를 돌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휴머니스트라고 말합니다. 휴머니스트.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약한 자에 대한 긍휼과 자비를 나누는 일은 휴머니즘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실 저와 여러분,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서 연약한 자들이었고 약한 자들이었습니다. 이사야 사십이 장의 말씀처럼 우리는 상한 갈대와 같은 사람이었고 꺼져가는 등불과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존재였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약한 나에게 찾아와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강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에 약한 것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돈 많고 재력 있고 힘 있고 권력 있고 높은 자리에 앉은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찾아오지 않으셨습니다. 그 사람들을 찾아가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이, 예수님은 귀신 들려서 버림받은 사람을 찾아가셨습니다. 가난한 어부에게 찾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멸시받는 세리에게 찾아가셨습니다. 심지어 남편을 다섯 번이나 바꾼 그 여인에게 찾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약한 자를 찾아가셔서 그들을 위로하시고 그들을 치료하시고 심지어 그들을 들어서 제자 삼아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구원의 기쁨을 누렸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하나님의 참된 진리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을 우리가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룩한 사람이 되라고 말씀합니다. 거룩한 사람은 순결하고 정결하고 거룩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만을 신앙하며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이루어가는 사람입니다. 거룩한 사람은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 약한 이웃을 향해서 그리스도의 사랑과 하나님의 긍휼을 나누고 베푸는 사람입니다. 단순히 착한 마음으로 착한 행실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행실을 통해서 이웃을 향한 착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삶이, 그 삶이 거룩한 삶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거룩한 삶은 예배당 문을 나서는 순간 시작되는 겁니다. 거룩한, 거룩은 나 자신에게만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내 이웃에게 착한 행실을 행함으로 거룩을 적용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께서 이 거룩함을 이웃에게 또 전하고 또 그리스도의 따뜻한 사랑을 여러분 주변 약한 자들에게 나누고 베푼다면 오늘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 말씀처럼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기도하겠습니다.